첫 번째, 빈독 아워입니다. 여기는 간판이 없지만 정말 맛있는 맛집 같은 곳이었는데 매장 앞에서부터 힙한 느낌이 물씬 나서 상당히 기대가 되었습니다. 매장 구조가 상당히 독특했습니다. 뭔가 가득 차 있는데도 전혀 지저분하지 않은 느낌. 사장님의 감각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장 안쪽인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공간은 그리 넓다는 느낌을 받지는 않았는데 웬만큼 넓고 쾌적하게 되어 있는 매장들보다 훨씬 볼 게 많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득가득 차 있는데 거를 타선 없이 정말 깔끔하고 이쁘게 정돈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사실 일반적인 빈티지샵이라기보다는 거의 전시장에 가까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감탄이 절로 나오는 소품들, 빈티지 파타고니아, 리바이스 빈티지 제품들, 아크테릭스, 워크웨어, 하이엔드, 스트리트 등 너무 많은 종류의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태그에 제품에 대한 정보가 있어서 오히려 납득이 가는 가격이었습니다. 빈독아워는 상업적 공간이라기보다 빈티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전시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옷 하나하나, 디스플레이의 디테일, 애정이 없다면 절대 가능한 수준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빈티지를 옷 이상의 문화와 작품으로 받아들이시는 분께 가장 추천하고 싶은 매장이었습니다.